어제에 이어서 이 편은 뭐냐면 간지총론장에서 이 편이 무슨 편이냐 하면 이런 이유예요. <coughs> 아유, 감기 조심하시. 고로라는 건 이유예요. 설명을 하는 거예요. 뭔 설명이냐? 어디까지 가냐? 여기까지 가요. 망. 그래서 천지란 천간과 지지죠. 순수라고 해서 이게 우리 순수한 게 아니라 순하게 따라야 된다. 따를 숫자예요. 순하게 따라야 되고 정수라고 했어요. 이건 뭐야? 썰은 쌀 정자예요. 엑기스. 순수하다라고 할 때 쓰는 거예요. 자는 창하고 창성한다라고 하죠. 천간과 지지가 괴폐예요. 이 괴자는 이렇게 하면 탈승자예요. 이게 마차예요. 근데 두 사람이 이렇게 타는 거예요. 그럼 타면 이렇게 안정이 되죠. 근데 이게 뒤가 없어요. 그럼 어그러질 패예요. 쓰러지겠죠. 예. 그래서 괴, 쓰러질 괴, 패, 어그러질 패 이렇게 쓰는 거죠. 네. 요거 한자면 패별이라고 해서 나쁜 별 이름 패자예요. 네. 근데 마음심이 들어가서 마음이 어그러진다는 거죠. 이거는 어느 상태가 괴팍하다라고 할 때 이걸 써요. 그러면서 혼란한 자는 망한다. 논하지 마라. 이야기하지 말라. 유무, 이 약자예요. 유무군. 뿌리가 있든 없든 있는지 없는지를 논하지 말고 구, 갖춰야 되는 것은 필요하다. 천복지제라. 천간에서는 덮어주고, 이 덮을 복자예요. 지제, 지지에선 실어줘야 된다. 응통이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순수하게 서로 주고받고 해야 된다는 소리죠. 이 편이 그런 편인데 사례명조가 4개가 되네요. 그래서 오늘은 2개만 하죠. 좀 천천히 해서 격국론도 좀 보고 하면서 2개만 나가겠습니다. 진도를.
천복지제에 대해서는 뭐 반론할 게 없어요. 저 임철조 선생님도 특별하게 이렇게 따르죠. 천복지제에 대해서. 24번 기해, 정묘, 경신, 경진. 이거요, 사주 뭐가 강할까요? 목도 해묘 목국을 이루어서 강해요. 근데 이거 신진 수국으로 보면 안 돼요. 정관 선생님은 이걸 이렇게 있으면 이 경금의 기능에 의해서 여기 이 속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신금이 도와주고 이 경진은 뿌리가 된다고 그래요. 이 경금의 뿌리가 된다. 그러니까 이 진토는 다양하게 써요. 나무의 뿌리도 되고 물에, 수에, 고도 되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을경합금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도 변하고 이것도 변해서 금화된다는 거예요. 네. 이제 쭉 이거 말고 이 신금 말고도 신진수국을 이루는 게 아니라 이거는 금화가 됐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러면 결국은 이건 금이 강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금체 화목용조예요. 또 더군다나 이 정화를 묘목에 이렇게 있어도 이건 뿌리가 내린다고 그래요. 이거는 납음 오행에서 쓰는 경진, 정면은 뿌리가 있다고 납음에서 얘기를 해요. 정단 선생님이 얘기하고 계세요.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책에도 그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해묘 목국을 이루기도 했지만 이 정화의 뿌리가 되는 바람에 용신으로 정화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화용 목희예요. 그럼 이건 천복지제를 이루고 있어요. 좋은 사주예요. 대운만 잘 흘러주면 돼요. 자, 대운을 볼까요? 대운만 잘 흘러주면 돼요. 목화운으로 흐르기만 하면 이 사주는 아주 좋은 사주예요.
병인, 이때 좋았겠네요. 을축. 이게 여긴 별로네요. 갑자 하면 이거 갑목은 좋아요. 계해. 이 계해도 무난하겠네요. 임술, 신유. 여기서 문제가 생기겠네요. 요렇게 그러네요. 아, 이렇게. 천간으로 들어온 계수는 막아준다고 했어요. 철저 선생님께서 설명하시길. 그럼 철저님 설명을 들어볼까요? 어떻게 설명을 하나 이 사주에 대해서. 경금수생 출령. 비록 생하기를 봄에 생해서 사령을 했다. 그런데 지자 로광. 이 경금이 로광을 깔고 앉았죠? 네, 지자 로광. 노광을 깔고 앉았어요. 그리고 시봉, 인비. 그렇죠? 토생금, 비겁. 여기 있죠. 그래서 이게 하나의 그룹을 이루어요. 그래서 족이 충분하게 용관, 관을 용신으로 쓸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지지, 제2 묘목, 재성이라. 이 관을 쓰면서 뭐냐면 지지에 묘목이 이 관성을 북돋아주고 있다. 실어주고 있다. 북돋아주고 있다. 또, 득 해수생부. 해수가 생부라고 했지만 해묘 목국을 이룬다고 해도 관계없어요. 생부라고 했어요. 철저 선생은. 생하고 도와준다. 도울 부자예요. 생부 한다. 그러니 좋죠. 네, 이렇게 해서 생부 유정하다. 정화지근이 더욱 단단하다. 유고. 더욱 유자, 단단할 고자. 유고하다. 소위 천지 순수의 정수자 창야라. 이 앞부분에 했던 거. 이제 망한 거에 대해서 이제 나오겠죠. 그런데 사례명조가 4개니까 2개 2개씩 하셨겠죠. 한번 봅시다. 일단. 이거는 그래서 순수한 거예요. 천지가 순수해서 창야하다.
그러면서 세운, 이제 여기서부터 세운이라는 것은 대운을 세운이라고 하셨어요. 그럼 뭐 세운이든 대운이든 임계수를 만나면 어떻게 하냐면 천간으로 다 유기 인성이 있어서 막아준다는 거예요. 이 정화를. 인성이 위간, 보호한다. 관성을 보호한다. 위관한다. 시득 묘제화상. 지지에서는 요 묘가 어떻게 되냐? 만약 임수가 오면, 이렇게 오면, 수가 오면 상관이잖아요. 경금으로. 그럼 수생목, 목생화 한다는 거예요. 좋게 풀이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 수운도. 예, 목화 용신에 수운도 좋다라는 걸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틀이 짜여져 있으면 좋다는 거죠. 그래서 뭐야, 화상, 묘, 재성이, 이 재성이죠? 정재격이에요. 또 그리고 재성이 상관이 들어와도 이 상관, 이 관성을 상하지 않고 화상한다. 상관을 화한다라는 거예요. 수생목, 목생화로. 그래서 평생 어떻게 되냐? 니험여의. 평생도록 무슨 소리냐? 니험. 이게 이제 평생은 쓰지 않겠어요? 밟을 이자예요. 이건 이력서 할 때 쓰죠. 네. 이건 밟다는 뜻이에요. 위험을 밟는 듯한데, 예? 밟는 듯한데 어떡하냐? 여의. 자, 이것도 새로운 글자예요. 이렇게 하면 이거 오랑캐 이자로다가 보시면 안 돼요. 우리가 동이족이면 동이족이 오랑캐 이가 아니라 우리는 이건 근본이 무조건 중국 애들은 자기네 중화민족 외에는 각 지방은 무슨 족 무슨 족 하면서 다 오랑캐로 쳐버려요. 우리는 동이족이라고 해서 이거 무슨 소리냐면 큰 활을 잘 쏜다는 거예요. 이게 활궁자죠. 근데 이게 큰 거예요. 큰 대자를 이렇게 쓰죠. 우리는 옛날서부터 활을 잘 쐈잖아요. 고구려 민족들은. 그런데 이게 활을 잘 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거 뭐야, 이 이자는 또 무슨 이로 변하냐 하면 편안할 이자예요. 네. 그래서 편안함을 같았다. 위험은 항상 불안은 했어요. 이렇게 계수가 와고, 수가 오고, 용신을 상관을, 아니, 정관을 극하니까. 그런데 받는 듯 하지만, 위험을 받는 듯 하지만 항상 편안했다.
예, 편안하였다. 그래서 소년과가 어려서 이때지겠죠. 예, 이건 너무 어리고요. 이때죠. 예, 이때 과갑에 올랐고 벼슬길이 사지본강, 본강까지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운에, 경이란 이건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거는 사서오경 뭐 이런 경이죠. 솔직히 이렇게 쓰면 이게 그럼 이게 경에 들어가냐? 아니에요. 우리 사주학적으로 보면 이건 경이나 마찬가지예요. 논어맹자는 뭐죠? 유학을 하는 사람한테는 경이지만 그걸 모른다면 그건 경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게 경이에요. 철철 선생님은 이걸 경으로 얘기한 거예요. 이 책이 아니라 앞선 책. 자평진, 뭐라고 그럴까요? 물론 자평진전도 공부하셨어요. 왜냐하면 자평진전 심효첨 선생보다 한 100년 늦으니까. 그리고 연애자평 같은 거 보셨을 것이고요. 진수함이 쓰신 저것도 보셨을 거고요. 적천수 지변화 뭐 이런 거. 그래서 이걸 경이라고 칭하시는 거예요. 이거 경반열에 올려놓으셨죠. 그래서 사주책에 얘기하기를 무슨 소리냐. 일주가 최의 건왕. 가장 좋은 것은 일주가, 근데 그렇지도 않아요. 가장 마땅한 것은 강황해야 된다. 강황은 아시죠? 일주가 강황하고 용신이 불가손상. 이게 맞는 소리예요. 용신 불가손상. 안 된다. 손상되면 불가손상이다. 그 말을 신사원야라. 이건 접대 설명드렸죠? 이 사자예요. 그것 사자예요. 이 말을 믿을만하다. 이 말을 믿을만하다. 그런 것이죠.
피아노, 음소저, 3화, 문의 전화는 0, 1, 0, 5, 8,
그래서 일주가 강하고 용신이 상하지만 않는다면
1, 6.
사주가 좋은 사주다라는 거죠. 이건 사실은 수운이 들어와서 이렇게 위태위태한 건 사실이죠. 예. 이게 역운으로 흘렀기 때문에 그래요. 순으로 흘렀다면 그래도 30년은 편안하게 살았죠. 하절기. 근데 또 금운으로 또 오니까 인묘진 비슷비슷하겠네요. 그래도 아무래도 순운으로 들어오면 좋죠.
네, 그래서 일주가 강하고 용신이 상하지 않는다면 좋은 사주가 된다라는 것이죠. 심해천 선생은 뭐라고 말씀하셨나 볼까요? 자평진전 격국론에 의하면 묘월의 일주 경금과 대비해서 정재격으로 사길신의 하나가 된다. 정재격이네요. 그러네요. 재격의 귀함만 한결같지 않으나 재성이 왕하여 관을 생하는 자는 신강하면서 상관이 투출하지 말아야 칠살과 혼잡되지 않으면 귀격이 된다. 여기 상관 투출 안 했죠. 네. 그럼 귀격이 되는 거예요. 이게 관성이 투출하고 하였다. 재성이 왕하여 관성을 생하는 자는 대운이 신성한 인수운을 반기고 칠살 상관운으로 흐르면 불리하다. 여긴 지금 칠살 상관운으로 흘렀잖아요. 상관운으로. 칠살이 아니고. 그런데도 불리하지 않았던 것은 묘목이 화상을 하고 인수가 들어올 때, 상관이 들어올 때 기토가 막아주고 인수가 막아주고 라고 설명을 하죠. 그래서 제가 추가로 더 설명할까요? 제가 쓴 거예요. 자, 이 명주 사례 24사는 논리대로 한다면 이와 같은 논리로 대운을 살펴보면 천간으로는 임계수, 지지로는 해자, 운이 흐름으로 이 명주 사례 24는 불리했어야 하는데 어찌 평생을 무난하게 살 수 있었을까? 이는 격국론과는 상관없는 사주구조의 짜임새에 나타난 것이다. 증주자 임철재 선생론에서는 격국론에서 불리하다는 상관운도 무난히 지나갔음을 강조하는 것은 격국에서 불리한 대운을 천복지제의 작용의 결과라는 것을 강조한 것이다. 이건 제 말이에요. 제가 책을 쓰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궁통보감은 2월의 경금은 오로지 정화를 쓴대요. 갑목을 빌려 정화를 인화시키면 경금을 빌려 갑목을 쪼갠다. 뭐 경금이 있는데 그럼 결국은 목화로 가라는 거죠. 갑목이 없어서 좀 그렇죠. 네. 벽갑 인정하는 거죠. 이건 이 명조와 딱 맞네요. 조론과. 조론도 이렇게 이론상으로 보면 별로 대부분 틀린다고 하지만 그래도 한 30%는 여기 지금 정단 선생은 이거예요. 경진금과 정묘는 납음으로 취용하니 정화가 용신이고 목은 희신이 된다라는 거죠. 이 을축대운은 별로 안 좋았을 거라고 설명하시네요. 예, 추수령 등. 예. 25번도 거의 비슷하네요. 그러네요. 25번 여기다 써놓고 설명할까요? 기유, 정묘, 경진, 갑신. 이것이 바로 이게 경금이 이렇게 강한 거예요. 유금 있죠. 갑목도 만만치는 않아요. 목도. 정묘 이거 뿌리 되죠. 대운 비슷하게 흐르죠. 봅시다. 차역, 이 역시 정화로서 관성을 이용한다. 관성을 써요. 용신으로. 지지 역시 실어줘요. 제2 묘목 재성. 그런데 묘유충을 하는군요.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쓰셨구나. 여전조 대동소이하다. 이 명조와 대동소이하다. 비슷하다는 거죠. 단지 위 묘유봉충이라. 이거 지금 금세 이거 하시는 거예요. 지지가 실어주질 못한다는 소리예요. 이 충으로. 이건 지지가 실어줬고 지지가 못 실어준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하. 봉충이라. 극패 정화지근. 정화의 뿌리를 패. 극해서 패한다. 참, 안 됐네요. 대운은 비슷하잖아요. 더군다나. 지중소수. 지지 중에 작은 물이 재성유국 무생. 여기 지금 조금만 물이 있다는 거죠. 네. 이거 을계무해서 역시 이것도 금화돼요. 근데 이 계수만큼은 남아요. 그래서 이 계수가 정화를 극한다는 거예요. 참 안 좋네요. 네.
재성 유곡 무생이라. 극은 있으나 생함이 없다. 수, 시투 갑목이나 이 경금에 신금에 깨지기 시작을 하죠. 이거 역시 천지불복, 실어주지 않는 거예요. 갑목, 임목, 신지라. 이렇게 신금의 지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지지부재라. 이른바 소위 실어주지 않는다. 지지가 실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실어줄 걸 극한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수유, 비록 있으나 양무 없는 것과 같다 라는 것이죠. 있으나 없는 것과 같다. 수유, 비록 있으나 양무, 뭐뭐와 같다. 이런 것도 참 해석하기에 참 난해한 구문이에요. 비록 숫자죠. 수유, 있으나, 비록 있으나 없는 것과 같다. 같을 약자죠. 네. 네. 아, 신칠구가나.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출생하기를 어디서 출생했냐? 구가. 구가라면 뭐죠? 명가. 그러니까 저 뭐야. 그래도 전통이 있는 집에서 태어났죠. 이렇게 써있죠. 전통 있는 집에서 태어났지만 시서불개라. 공부가 짧았다. 잊지를 못했다. 시서. 일반적으로 공부예요. 잊지를 못했다. 조상의 시서를 잊지를 못했다. 그리고 파가 형산이라. 일교술은 개운은 거의 비슷하죠? 똑같죠? 네, 똑같으니까 병술년. 일교술은 술대운에 임술대운에 임술대운에. 이 다음번이 병술이에요. 25번 임술대운에 한번 술운에 일교술운에 지류 서방 김핏불감이라.
어떻게 될까요? 서방은 신유술이 되네요. 지류가, 지지의 종류가 서방으로서 지류, 서방으로 빈핍불감이라. 가난하고 핍박하는 것이 불감이라. 감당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명조는 지지에서 실어준 명조, 이 명조는 지지에서 실어주지 못한 명조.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은 같은 제격이죠. 제격이면서 뭐라고 설명을 드릴까요? 제가 쓴 게 있을 거예요. 한번. 이 심효천 선생을 좀 비난한 거, 이론을 비난했을 것 같은데요. 심효천 선생과 저기 제 책, 이 책에 심효천 선생과 공통이론을 실치를 않았네요. 왜? 경금일주가 묘월에 태어나서 재성이라. 그런데 결국은 이 사주와 이 사주는 그럼 결국은 뭐예요? 격국론에서 정화 쓰는 건 맞잖아요. 더군다나 갑목이 나와서 조후이론에서는 더 좋아야 되죠. 근데 지지를 보니까 이렇게 지금 천복지지에 대해서 말하는 거니까 지지가 실어지지 못하면 조후든 격국이든 말도 안 된다는 소리죠. 예, 그래서 천복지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론을 피시는 거예요. 아, 여기 지금 책에는 결국은 같은 제격이라 조후론과 격국론은 쓰질 않았네요. 그렇게 되네요. 네. 그래서 좋은 것과 나쁜 것. 그럼 다음번에는 또 다시 좋은 것과 나쁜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마. 그렇죠. 예. 그러면 26, 27번은 다음 회에 강의를 하겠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천박지제에 대해서는. 네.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